짠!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엇을 만들어 볼 거냐? 짜잔! 요즘 유행하는 쫀득쿠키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좀 있으면 발렌타인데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니, 요즘에 마시멜로 파는 데가 많이 없나 봐요. 다이소 가니까 다들 쫀득쿠키 만드시는지 마시멜로가 품절이더라고요. 근데 진짜 한, 한 세 군데 돌아다녀서 겨우 구한 마시멜로. 준비물은 요렇게. 일단은 계량부터 할 건데, 짠! 삼십오 그램. 동결건조랑 오레오는 요만큼씩 준비했어요. 오레오는 조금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집에 그 베이킹할 때 쓰는 장갑이 없어서 비닐 장갑 낄게요. 우와. 얘도 조금만 잘라볼게요. 네? 마시멜로도 준비했고요. 이제 얼른 녹여볼게요. 잘 녹고 있는 중. 버터를 다 녹이고 마시멜로 넣어줄 거예요. 마시멜로 넣어줄게요. 얘도 약불로 저어가면서 녹여줍니다. 어느 정도 형태가 좀 사라졌다 싶으면 탈지 분유를 넣어줍니다. 얘는 이렇게 소분되어 있고요. 넣어주고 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어주면 됩니다. 그다음 그거 넣어줄게요.
와우. 짠! 요렇게 어느 정도 다 섞어줬고 이렇게 대강 만들어줬는데 너무 녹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옆에 먹고 난리도 아니에요. 이대로 상온에서 두 시간 정도 식혀주겠습니다. 여기 눌러붙은 거 긁어 먹으려고 하는데 알뜰 스푼 최고. 완전 잘 떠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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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렇게 쫀득해? 완전 식감이 캐러멜 같아요. 와, 안 떠지네. 음! 음, 뭐야? 음! 너무 맛있다. 지금 다시 만들어 보려고 재료 다시 준비했어요. 이번엔 꼭 성공해야지. 아까 거는 불을 안 끄고 재료를 섞어가지고 좀 많이 질퍽해진 것 같아요. 다시 만드는 중. 나! 괜찮아요. 석준 씨가 먹을 거니까. 지금 어느 정도 형태가 사라져가지고 여기서 탈지분유 한번 넣어볼게요. 이대로 가루를 잘 섞어줍니다. 우와! 다 섞어줬고 이 상태에서 불 끄고 이걸 넣어서 섞어볼게요. 와우! 이거지 이거지. 짠! 이렇게 어느 정도 다 섞어줬고 이 상태로 모양 잡은 다음에 식히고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굳혀주도록 할게요. 짠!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렸고요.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만든 건 아직 식히는 중이에요. 요 스크래퍼로 한번 잘라볼게요.
안 잘리는데. 와, 이거 먹다 이 나가는 거 아니야? 우와! 이건 쫀득이 아닌데? 한번 먹어볼까요? 음! 맛있긴 한데요? 짠! 여러분, 발렌타인데이에 쫀득쿠키는 만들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내가 생각한 모양이 아닌데. 이, 이거는 좀... 짠! 두 번째로 만든 쫀득쿠키. 얘는 조금 더 하얘요. 아까 거는 불을 계속 켜고 재료를 섞어가지고 많이 진해진 것 같고, 얘는 뭔가 쫀득쿠키의 모양새 같습니다. 한번 잘라볼게요. 단면 보이시나요? 아, 근데 비닐 소리 너무 심하다. 다음부터는 그 장갑 바꿔서 써야겠어요. 이거지, 이거지. 짜잔. 두 번째 건 너무나 성공적입니다. 이렇게 예쁜 용기에 담아주면 완성! 짠! 이렇게 유산지에 한번 싸봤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하나씩 까먹을 수도 있고. 여기다가 스티커 한번 붙여줘 보려고요. 귀엽죠? 음. 짠! 요렇게 이따가 퇴근하고 오면 줘보도록 하겠습니다.